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주님과 동행한 복된 하루 되신 줄로 믿습니다. 매일 매 순간순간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이끌어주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마가복음 14장입니다. 마가복음 14장 71절과 72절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마가복음 14장 71절 72절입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는데 세 번 부인했지요. 마지막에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저주하며 맹세하고 부인을 합니다. 저주하며 맹세를 했다. 저주를 했으면 누구를 저주한 걸까요? 성경 어디에도 누구를 저주한 것인지에 대한 설명은 없습니다. 흔히 하는 말로 주어가 없는 거지요. 하지만 마가복음이 로마의 박해가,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가장 심할 때 기록된 것으로 미루어 보면 베드로가 저주하며 부인했었지만 예수님을 모른다고 뉘우치고 회개했을 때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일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설명함으로써 한순간의 실수나 급박한 상황에서의 배교 행위, 기독교를 배교하는 그런 행위도 진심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다시 받아주신다. 이런 의미로 이 말씀이 기록되었을 것이라고 성경신학자들은 설명을 합니다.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고 부인했다라고 하는 본문 말씀을 보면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성서신학자들의 의견을 보면 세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친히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예수님을 저주받을 자라고 표현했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 그렇게 지금 자꾸 한편이라고 몰아가고 있으니까 저주하면서 부인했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지요. 그런 의미로 해석해 본다면 이 본문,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이런 의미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맹세하건대 나는 저런 저주받을 사람을 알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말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자기 자신을 저주하는 의미로 이 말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을 저주하는 의미로 사용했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요. 내가 저 사람을 안다면, 같은 편이라면 나는 저주를 받을 거다. 우리가 흔히 하는 표현으로 내가 하는 말이 진짜가 아니면 내가 개 아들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그런 표현이죠. 베드로가 이런 의미로 말했다면 그것은 내가 저 사람을, 그러니까 예수님을 알고 있는데도 모른다고 말한다면 나는 저주를 받을 거다. 이런 뜻입니다. 세 번째 의미로는 자기가 하는 말을 다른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고 계속 의심하니까 내가 하는 말을 믿어달라고 강조하는 표현으로 비속어, 욕을 섞어서 비슷한 의미로 사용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의미로 저주라는 말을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흔히 하는 표현이 있죠. 야, 이 XX 왜 내가 하는 말을 안 믿냐? 라고 하면서 계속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욕설과 같은 말로 강하게 부정하는 그러한 표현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되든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을 했고 강조했고 의도적으로 매우 강하게 부정을 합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베드로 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실수를 곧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잘못한 것을 깨달은 후의 행동이 사실은 베드로다운 행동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잘못을 깨닫고 즉시 돌아서서 회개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아니, 실수합니다. 하지만 실수한 것이나 잘못 생각하고 선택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내 욕심을 따라 결정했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면 즉시 회개하고 돌아서야 되는 거예요. 내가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실수를 덮으려고만 하지 자존심 때문에 인정하려고 하지 않고, 때로는 자기가 잘 실수해서 잘못했다는 것을 알면서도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고집을 부리는 경우도 있어요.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습니다. 욕심을 따라 죄를 범할 수도 있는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잘못을 깨우쳐 주실 때 내가 잘못했다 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면 즉시 회개하고 돌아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용서하시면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모든 이웃을 어떤 잘못을 그들이 범했든 용서해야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다시 베드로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에 귀를 기울여 듣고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깨우쳐 주시며 말씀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우리의 걸음을 지켜주시고 마음을 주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욕심 때문에 실수할 때가 많고 잘못된 선택을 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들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깨우쳐 주실 때 즉시 돌아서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이 시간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8시에 뵙겠습니다.